사실 원데이 임플란트가 그냥 마케팅적인 상술이다라는 말도 굉장히 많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동의합니다, 그 말에.
그럼 원장님 말씀을 정리하면 원데이 임플란트는 상술이다.
아, 또 그렇게 하면 또 내가 <laughs> 제가 너무 기존의 임플란트 시술은 픽스처라고 불리는 임플란트 뿌리를 뼈에다가 식립을 하고, 그리고 충분히 기다렸다가 나중에 잇몸 밖으로 구조물을 연결시켜서 거기다가 치아를 연결하는 방법이거든요. 원데이 임플란트는 방법이 다른 건 아니고 재질도 똑같은데 과정 사이에 기다리는 기간이 없는 거예요. 당일날 뿌리 심고 위에 보철물까지 다 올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케이스를 다 one day를 할 수 있다. 모든 환자마다 조건이 달라요. 뼈, 골질, 강도가 다르고 전신 병력이 있고 없고 이런 거를 따져서 바로 심는 게 분명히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을 거고요. 기다렸다 보철물을 하는 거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것 중에 환자분들한테 뭐가 가장 좋은지 좀 더 장점이 큰 쪽으로 제가 이제 판단을 해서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환자분들이 동의하시면 그 방법으로 시술을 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조건이라는 게 뭐냐면 골질이 어느 정도 강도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염증이 없는 상태에 골량이 어느 정도는 확보가 돼 있는 분들은 임플란트를 당일날 심고 그 위에 보철물까지 올릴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환자분들은 스스로가 이제 내가 그 케이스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시니까 그 케이스가 되는지 필히 이제 치과에 찾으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전에도 생각나는 분이 당일날 오셔서 상담을 받으셨어요. 근데 상담을 해드리고 가실 줄 알았더니, 아, 나 멀리서 왔으니까 나는 무조건 나는 오늘 심어야 돼. 보시면 한쪽에 이제 네 개 임플란트를 심고 당일날 임시치아를 만들어서 임시치아로 바로 식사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가셨어요. 이분이 만족을 하셨는지 일 년 정도 있다가 또 갑자기 나타나셨어요. 오늘은 이쪽을 무조건 해달라 하셔서 또 반대편도 당일날 완성을 시킨 케이스고요. 컴퓨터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미리 내원하셔서 내부에 있는 뼈를 미리 다 저희가 계측을 해서 뼈의 정확한 위치와 정확한 깊이를 심을 수 있도록 보조적인 기구를 준비를 해놔요. 그러면 잇몸을 절개를 하지 않고도 원하는 위치에 심을 수 있게 됩니다. 당연히 환자분들 불편감도 적고 치유 기간도 거의 필요 없겠죠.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더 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에스는 확실히.
아, 그럼요. 저희 병원에서 저를 믿고 찾아주셨는데 문제가 되면 항상 저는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렇다고 부작용이 생겨서 문제가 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아주 극소수시고, 그렇게 혹시라도 내가 그런 부작용이 생겼다 하더라도 저희는 책임지고 끝까지 진료를 하고 있으니 편한 마음으로 찾아서 진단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동의합니다, 그 말에.
그럼 원장님 말씀을 정리하면 원데이 임플란트는 상술이다.
아, 또 그렇게 하면 또 내가 <laughs> 무조건 가능하다라는 치과는 일단은 안 가시는 게 옳을 것 같아요. 내 케이스가 정확히 어떤 케이스인지를 충분히 설명해 줄 수 있는 병원, 그리고 나한테 좀 더 좋은 조건을, 좀 더 유리한 결과가 좋은 치료 계획을 있는 그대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병원을 찾으시면 어, 저희 병원일 것 같은데.
One day 임플란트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one day 임플란트라고 뭐 특별하게 다른 재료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의사가 시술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의사의 첫 번째 덕목이 제대로 된 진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one day 임플란트가 나한테 적용 가능한지 제대로 된 진단을 잘 받아보시고 맞는 케이스시라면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저작력을 회복할 수 있고 좀 더 편안한 음식물 섭취가 가능한 one day 임플란트 잘 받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